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어, 이번 영상은 십일 호 가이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게요. 일단 제가 쓰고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디스크 파밍을 좀 했거든요. 원래 하면 안 되는데 욕심이 나서 좀 했습니다. 레벨은 아직 오십이고 여기 이십팔 퍼센트 더 하면 되거든요. 세트 옵션. 그러면은 대충 칠십구에 백사십일. 스탯은 요렇게 되고 스킬작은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해야 되죠. 세트 옵션 요렇게 불지옥 사 세트에다가 보고 이 세트. 처음에는 이제 보고 말고 요거 딱따구리 쓰려고 그랬는데 보고랑 이제 불지옥이랑 함께 나와가지고 이 좋은 게 떠가지고 찾아가지고 착용을 해줬다. 세트 옵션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무조건 제일 좋진 않아요. 자, 이렇게 쓰고 있고 유황석 전용 엔진이죠. 이렇게 착용을 하고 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썼을 때 엘렌만큼 센 것 같아요, 느낌이. 일단 불원소 강공 캐릭이고요. 오볼로스 소대. 근데 현재 오볼로스 소대가 십일 호 혼자밖에 없어요. 추가 능력을 맞출라 그러면은 이런 이제 소속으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 불속성 가지고 맞춰야 됩니다. 자, 패시브랑 추가 능력 그리고 이제 대체적인 이제 요약을 좀 하면은 일반 공격 및 대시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칠십 퍼센트 증가해요. 패시브에서. 이게 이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하거든요. 다 찍으면. 그러니까 화력 진압을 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불을 묻혀가지고 일반 공격을 때릴 때랑 불을 묻혀가지고 대시 공격을 때릴 때 칠십 퍼센트 피해가 증가하고요. 자, 밑에 추가 능력 불속성 맞추게 되면은 이 친구의 불속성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만약 상대가 그로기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추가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추가로 더 증가합니다. 이게 이제 운영 핵심이죠. 화력 진압을 통해 가지고 불평타를 운용하는 것이 이 친구를 사용하는 핵심이에요. 자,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화력 진압. 일반 공격이 불속성 피해를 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화력 진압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콤보 연계. 콤보 연계일 때 평타 여덟 대 정도 십오 초 동안 지속되는 불속성을 묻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 특수 스킬을 썼을 때, 그 다음에 궁극기를 썼을 때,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하고도 타이밍 맞춰서 누르게 되면은 그때도 불이 묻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방법으로 불을 묻힐 수 있다. 이걸 안 묻히게 되면은 일반 공격이 물리거든요. 물리죠. 근데 불을 묻히게 되면은 당연히 불속성 피해가 들어갑니다. 여덟 번까지. 지속시간은 십오 초고요. 전부 다 이제 통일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화력 진압을 묻혀가지고 딜링을 이어나가 줘야 돼요. 일단 첫 번째 평타의 타이밍을 맞추고 하는 것. 첫 번째 거는 타이밍을 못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부터 맞춰야 되는데 타이밍을 맞추게 되면은 이렇게 불이 나갑니다. 탕탕 탕탕탕 탕 탕탕 탕탕탕 탕. 뭐 노래 틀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던데 뭐 자유입니다. 방법을 모두 동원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근데 실제로 타이밍 맞춰 누르기를 안 해도 돼요. 이 세 개만으로도 모든 사이클에 불을 묻힐 수 있는 구조가 가능합니다. 한 번씩 놓칠 때 있는데 그때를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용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 강화 특수 스킬. 에너지 많이 소모하죠. 그러고 나서 평타에 불이 묻습니다. 이거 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대시 평타에 한 개를 써버리잖아? 그러면은 두 번째 때 있죠. 마지막 공격. 이렇게 사타가 물리가 들어가요. 개수 한 개를 대시에 써버렸으니까는 사 단 공격 두 번을 다 못하는 거야. 원래 이 친구가 삼 단이랑 사 단이 개수가 높아가지고 삼 단, 사 단은 무조건 맞춰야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대시를 좀 썼다. 그럴 경우에는 타이밍을 좀 맞추셔야 됩니다. 두 번째 때. 이렇게 이제 한 번 정도 타이밍으로 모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활용을 좀 하긴 하셔야 돼요. 자, 회피 공격은 기본적으로 불입니다. 그 다음에 패링. 패링 공격도 기본적으로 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거는 궁극기부터.
웨폰스 프리!
궁극기가 개수가 높아요. 자, 그러고 이제 여덟 대. 여덟 대까지 불입니다. 다음에 이제 콤보 연계했을 때 얘가 나와야 돼요.
임무 집행.
이러면은
본유는 절대 아니죠.
여덟 대까지. 방금 루시의 지원 공격으로 나온 공격 있잖아요. 그것도 불이긴 한데 거기에는 소모를 안 합니다. 그거는 지원 공격 자체가 불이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네 가지 방법을 통해 가지고 칼에 불을 묻힐 수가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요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물리 공격이 들어가지 않고 불 공격으로 바꾸고 운영을 하는 게 핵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삼 타랑 사 타가 개수가 진짜 좋아요. 무조건 삼 타, 사 타를 치는 쪽으로 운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못하면 어쩔 수 없고 최대한 해주면 좋다, 그런 식인데, 이 개수를 좀 보게 되면은 십이 레벨까지 다 찍었을 때 일 타, 이 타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고 삼 타, 사 타가 이백육십사, 육백팔십일입니다. 개수가 엄청 높다는 점, 삼 타, 사 타를 최대한 쳐줘야 된다. 어, 제 개인적인 평가랑 운영 포인트, 현 시점 딜링이 상당히 뛰어난 캐릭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어차피 강공 캐릭이 몇 없어가지고 걔네들끼리 비교긴 한데 상당히 이제 높은 딜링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격파 운영에 대한 의존도가 제법 있는 캐릭입니다. 원래 지금 초기 캐릭들 전부 다 격파 의존도를 좀 주려고 한 것 같긴 한데 그 중에서도 좀 높은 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은 연계 공격을 했을 때 불을 한 번 정도 더 묻힐 수 있잖아. 그래서 이런 격파 의존도가 당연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격파 캐릭을 좀 잘 써야 돼요. 타이밍 맞춰가지고 칼에 불을 묻혀도 사실 삼 타랑 사 타가 개수가 좋잖아요. 그 상대가 그로기가 안 되어 있으면은 이 삼 타, 사 타까지 다 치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불을 묻히는 콤보 연계도 있지만은 사실상 삼 타랑 사 타 치는 데 있어서도 그로기 여부가 좀 중요하긴 합니다. 프리딜이 돼야 사 타까지 편하게 칠 거 아니야? 자, 다음. 주로 함께 쓰는 격파 캐릭이 콜레다예요. 다른 캐릭터 쓸 수 있긴 한데 콜레다랑 거의 다 조합이 끝난다. 근데 이제 문제는 십일 호랑 콜레다가 둘 다 상시 캐릭이죠. 그래서 이 상시 캐릭을 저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비쌉니다. 엘렌이랑 백구랑 좀 비교했을 때는 엘렌은 이제 픽업 캐릭이니까는 저격을 좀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잖아. 상시 저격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요 파티보다도 좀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콜레다 대체도 어느 정도 가능한데 콜레다 외에는 대체를 안 하는 게 낫다 봅니다. 그나마 한다면 이제 파이퍼 정도. 운영 포인트, 특수에너지와 궁극기를 번갈아 가며 칼에 불을 묻혀 전투를 하는 것이 핵심이고 두 개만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콤보 스킬 연계를 동원해야 되고 이것도 부족하게 되면은 제일 마지막에 타이밍 맞추는 것도 동원을 해야 됩니다. 이 콤보 스킬 연계를 위해서 격파 캐릭의 의존도가 상승을 당연히 하고요. 강공, 격파 지원을 쓰는 게 국룰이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찍는 순서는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 이거에 대한 우선도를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일단 제가 평소에 운영하는 구조거든요. 이 정도 맞춰가지고 운영합니다. 뭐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일반 공격이 많아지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삼 타 사 타를 못 칠 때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진짜 이제 회피를 많이 할 때도 있고 뭐 다양하긴 한데, 근데 일단 골자를 하나 정해놔야 돼가지고 요걸로 좀 보게 되면은 궁극기 딜 비중이 삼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일반 공격이 십칠 퍼센트, 특수 스킬이 십이 퍼센트. 자, 근데 요거랑 지원 스킬이랑 회피는 사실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잖아요. 수동적이야. 능동적인 것들을 최대한 우선시하면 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좀 빼놓고 봤을 때 결국에는 콤보 스킬 연계되어 있으니까 궁극기 찍고 일반 공격 찍고 특수 스킬이긴 해요. 근데 여기서 한 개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궁극기가 매번 한 번씩 굴러가진 않습니다. 이 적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로기가 이제 오래 걸리는 적 상대로는 이 한 번씩 굴러가거든요. 한 번 운영될 때. 근데 그로기가 좀 빨리 끝나는 애들은요, 한 번씩 운영이 안 되고 이거 사이클 두 번에 한 번 정도 궁이 써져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영 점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삼 퍼센트. 그러면 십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잖아요. 어, 그래도 이제 궁극기죠. 왜냐면 콤보 스킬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스킬 찍는 순서가 요 세 개가 일단 우선인데 여기 중에서도 궁극기 일 순위고요. 일반 공격 이 순위고요. 특수 스킬이 삼 순위입니다. 자, 근데 좀 아셔야 될 게 한 개 더 있습니다. 여기 패시브 보게 되면은 이 피해가 칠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좀 의문이 들 거 아니야? 어, 몽키님 그러면 요 개수가 좀 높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수치가 있는데 요거는 고려가 안 된 거냐? 고려가 이미 다 되어 있습니다. 요까지 포함해서 일반 공격의 비중이 저렇게 올라온다. 근데 이거는 좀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개 더 생각하셔야 될 게 요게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진짜 확 달라져요.
일곱 번 칠 때도 있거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런 것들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하나 이제 구분 없이 셋 다 균일하게 올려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특수 스킬도 저는 이제 한 번 잡아놨는데 두 번 잡잖아요. 비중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 액션 게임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비중들이 조금씩 바뀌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명확하게 뭐가 일 순위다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대체적으로 어느 놈들이 찍으면 된다, 이 정도만 구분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후순위는 요거 두 개. 애초에 수동적인 스킬들이잖아요. 상대 공격이 들어와서 회피를 할 수 있어야, 패링을 할 수 있어야 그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비중이 좀 늘릴 수 있다곤 하나 좀 후순위로 둔다. 제 생각엔 근데 이 게임은 딜러들은 그냥 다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자, 그 다음에 핵심 강화 스킬, 패시브죠. 패시브는 당연히 이제 여유되면 다 찍어주세요.
얏! 얏! 아하! 혼! 허이! 화력 준비. 얏! 타겟 고정. 화력 준비. 혼맛 좀 봐라! 이제 끝이다.
탕. 사타가 중요합니다. 탕,
불꽃이여, 나를 따르라! 이제 끝이다. 타겟 고정. 예? 예? 타겟 고정. 목표 적중. 꺼지라고! 약해 빠졌네요.
탕, 탕.
흑! Weapons free!
S는 안 됩니다.
적을 주의하십시오.
피하는 거 봐봐. S 절대 안 돼. 엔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결론인데, 결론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이제 캡처해서 읽으시면 되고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계산기를 아직도 관통 수치 계산 공식을 못 구했어요. 이 구글링에도 아직 이제 공식 나온 분이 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관통 수치를 뺐습니다. 빼고 계산해도 충분해요. 대신에 보고 이 사 세트에 관통 수치를 고려가 안 된 계산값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관통 수치가 결국에는 피해량 십 퍼센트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가치를 가질 거라 좀 보거든요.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못하거나. 최근에 누가 이제 좀 테스트한 자료를 이리저리 좀 보니까는 고세팅이 아니면 관통 수치가 기본적으로 효율이 뛰어나지 않다는 얘기들을 좀 들었었어요. 이건 좀 불확실하니까 관통 수치가 아직 미구현되어 있는 계산기다. 그래서 관통 수치가 변수로 들어가는 이 보고 사 세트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고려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엔진 보실 때는 관통 관련된 것들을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차피 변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요렇게 좀 나오긴 합니다. 루시를 안 넣었을 때 유황석, 심해, 별빛 오, 캐논 오, 스틸, 별빛 캐논, 슈퍼스타 오, 슈퍼스타 일. 저번에 이제 엘렌 할 때 질문하신 분이 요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계산할 때 스틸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때려야 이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요거 고려가 된 것이냐. 당연히 고려가 되었습니다. 엘렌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게다가 스틸 같은 경우에는 물리 쪽만 피해량을 올려주죠. 요것도 당연히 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굳이 이제 의문을 안 가지셔도 다 고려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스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산을 스킬을 하나도 안 넣고 계산했습니다. 왜냐? 엘렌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하다 보면 뒤로 이동을 하잖아요. 뒤로 이제 알아서 이동이 가능한데 이 스틸이라는 엔진을 십일 호가 쓰면은 내가 직접 뛰어가가지고 뒤로 가야 돼. 근데 그런 상황이 자주 나올까? 별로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애초에 그걸 다 빼고 계산을 했다. 만약에 좀 필요하다, 조금씩 뒤에를 가더라, 한 사분의 일 정도 뒤에 가서 딜링이 가능하더라 하면은 대충 오 퍼센트 넣어볼게요. 변동이 좀 생깁니다. 이십오 퍼센트 다 넣는다 생각하면은 많은 변동이 생기죠. 그러니까 스틸 같은 경우는 뒤통수를 칠 때 엄청나게 효율이 좋은 무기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참고나 하세요. 나는 스틸을 써야겠다, 무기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스틸 쓸 때는 무조건 뒤통수로 이동한다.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좀 열심히 뛰어가지고 한 절반 정도 통수를 때릴 수 있다 치면은 요 정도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계산해서 제외하겠습니다. 상황이 맨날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거든요. 게임 하다 보면요. 유황석이 일 등입니다. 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렌 전용 엔진이죠. 당연히 엘렌 전용 엔진도 치명타율 십 퍼센트밖에 적용받지 못합니다. 나머지 얼음 피해랑 추가 치약 십 퍼센트 이런 거 다 적용 못 받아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위치가 여기입니다. 의외로 심해가 이 순위인데, 근데 이 무기는 여러분들이 일부러 뽑을 필요가 없는 무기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고려 대상에서 빼세요. 여기서 좀 이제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될 게 있어요. 조합을 우리가 쓰게 되면은 거진다 루시를 쓸 거거든요. 루시의 버프가 있으니까. 루시 버프를 보게 되면은 최대 육백 피티까지 공격력을 줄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육백 피티의 공격력을 받으니까는 이렇게 되면은 변동이 좀 생깁니다. 왜 변동이 생기냐? 이 원신 때부터 그랬지만은 이 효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효율. 유황석 자체가 공포 무기잖아요. 그건 자연스럽게 이 친구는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세팅이 그렇게 쉽게 되는 입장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공포를 많이 못 챙겼던 무기들 있죠. 이런 무기들과 격차가 줄어져요. 공포의 버프를 받으면요. 공격력 버프를 육백 정도 땡기게 되면은 변동이 생기죠. 그렇게 했을 때 심해가 유황석이랑 동급이 된다. 근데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부러 이제 가차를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 다른 가차 돌리다가 유황석을 교환하면 되기 때문에 심해는 애초에 고려하지 마세요. 계산 결과가 저렇게 나오는 거지, 그 외적인 돈을 쓰는 뭐 가차, 기 비용 이런 것들에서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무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루시를 빼게 됐을 때는 A급에서는 별빛 오재련, 요게 제일 일 순위고요. 루시를 넣었을 때는 캐논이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캐논이 이제 패스권 무기죠. 캐논 오랑 별빛 오. 그러니까 스틸이 여기 있죠. 스틸도 동일해지죠. 그만큼 공격력이 챙겨지니까 치명타 value가 있는 무기들이 쫓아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스틸 여러분들이 뒤통수를 좀 후릴 수 있다. 이러면 십이 점 오. 그리고 이제 루시가 사가 뚫리게 되면 치피를 조금 더 주죠. 십 퍼센트 넣으면은 거의 움직임이 없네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루시 넣고 봤을 때 유황석 무조건 전용 엔진입니다. 어차피 근데 세트 옵션에서 치약을 좀 챙겨주기 때문에 이런 공포 무기를 착용해도 세팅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 다음에 심해는 사실상 계산상으로는 이 순위가 맞긴 한데 그 남을 리가 없는 엔진이죠. 요걸 위해서 들어가는 흑우가 없길 바랍니다. 별빛, 루시의 공 버프를 받기 전에는 캐논보다 조금 더 앞에 있었었죠. 캐논이 뒤로 가고. 근데 루시를 받으면은 비슷해진다. 근데 그래도 여전히 A급에서는 일 순위가 맞습니다. 일 퍼센트 차이로. 그 다음에 캐논, 패스 엔진인데 오제는 때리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상 지금 시점에서 유저들이 쓴다 그러면은 캐논 오제가 절대 없습니다. 캐논 일 제련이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별빛 오제련은 조금 쌓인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대체적으로 별빛을, 별빛을 선택을 하는데 캐논 오제 때리게 되면은 캐논도 여기까지 온다 라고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캐논은 치명타 무기죠. 세팅이 조금 쉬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틸은 대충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슈퍼스타, 요거는 무과금이 이제 인게임에서 구할 수 있는 무기죠. 어, 위에 무기들이 진짜 하나도 없다, 못 구하겠다 그러면은 슈퍼스타를 오시면 돼요. 사실 일 제련이랑 오 제련이랑 그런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무기가. 디스크 제가 한 번 더 얘기 드리지만은 복어의 관통력이 고려가 되어 있지 않다. 누가 계산 공식 좀 있으면 좀 주세요. 근데 이제 유출을 좀 하기에는 피해량 십 퍼센트보다 조금 미흡한 효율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십 퍼센트 넣으면 한 이 정도 올라오더라고요. 이 딱따구리랑 복어가 조금 비슷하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일 좋은 건 이제 불지옥 사 세트에다가 딱따구리 이 세트 끼는 겁니다. 가장 좋은 세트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딱따구리 사 세트에다가 불 이 세트. 이 순위이긴 한데 영 점 구공오입니다. 그럼 사실상 일부러 파밍을 갈 필요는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대부분 다 불지옥 사 세트를 끼세요. 십 퍼센트 차이나요. 그리고 이제 불지옥 사 세트가 여기서 이제 보고가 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보고 이 세트를 확보하게 되면은 그냥 보고 두 개에다가 불지옥 사 세트를 저처럼 이렇게 끝내셔도 돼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불지옥 사 세트에다가 또 딱따구리 이 세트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함께 뛰는 거에서 나오는 거기도 하고 부옵션이 좋은 게 뜰 수 있는 확률이 좀 많거든요. 이렇게 두 개 끼시면 됩니다. 저처럼. 어, 이 세트 가능한 거 좀 써드릴게요. 딱따구리 피해량 십 퍼센트 있는 거, 그 다음에 공포 십 퍼센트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복어 관통 팔 퍼센트 있는 거 요거 써도 되고, 반대로 불지옥 사를 안 꼈을 때는 치약 팔 퍼센트. 이 세트를 끼게 되면 이 선에 선택을 하세요. 딱따구리, 복어, 공포 십 퍼센트짜리 있습니다. 요 선에서 이 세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파밍 효율이 불지옥 갔을 때 나름 괜찮아요. 관통 팔 퍼센트가 피해량 십 퍼센트보다 효율 좋지 않다는 얘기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지금 찾아본 정보에 의하면은 저스펙에서는 관통력이 효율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대. 고스펙이 되어가지고 다른 옵션들이 엄청나게 많이 챙겨졌을 때 비로소 관통의 효율이 올라온다는 얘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직 계산 공식이 없어가지고 확실치는 않습니다. 일단 요렇게 참고를 좀 하세요. 그래서 고스펙 파밍을 한다면은 보고 두 개를 돌려서도 되고 그냥 효율만 보고 보고 두 개를 돌려서도 된다. 그 다음 주옵션이죠. 위에서부터 육 번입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공퍼 피해랑 치명타입니다. 이 친구 끼시는 거는 무조건 육 번에 공퍼를 끼시고요. 오 번에는 불속성 피해를 끼시고요. 마지막에 사 번에는 치확 또는 치피입니다. 자, 근데 세트 옵션에서 치확을 이십팔 퍼센트나 챙겨주거든요. 이 연소는 웬만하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지가 쉽기 때문에 이십팔 퍼센트를 받아서 대부분 사 번에는 치피를 끼는 게 비율이 예쁘게 떨어져요. 근데 내가 부옵션에서 치피가 많이 챙겨졌다 그러면은 치확을 낄 수도 있겠죠. 요거는 선택입니다. 본인의 스탯을 보고 눈치껏 고르는 거예요. 계산상으로는 일 대 이가 최적의 비율입니다. 호요보스 게임이어가지고 계산 공식이 비슷하거든요. 자, 보고 사 세트는 관통 수치랑 피해량이랑 동급의 어떤 효율을 가지고 있다고 좀 가정을 하면은 십 퍼센트로 좀 봐도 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 정도 올라옵니다. 영 점 팔칠. 근데 아마 이거보다 효율이 조금 별로란 얘기들이 있으니까 조금 낮게 보셔야 될 거예요. 계산 공식이 없으니까 참고만. 근데 보고 사 세트를 파밍할 이유는 없습니다. 무조건 불지옥이에요. 그리고 이제 스탯을 좀 맞추실 분들은 제 세팅이 대략적으로 준종결쯤 될 거예요. 종결에 살짝 못 미치는 스펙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보통 이제 원신이랑 옵션 양이 좀 한 개씩 많은데 수치가 좀 낮게 배정이 되어 있는 게임이야. 그래서 개수로 좀 세야 되거든요. 몇 개가 붙었냐. 그것도 제가 나중에 디스크 파밍 세팅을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그 영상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파츠별로 이 옵션이 플러스 세 개 붙을 때 보통 종결로 보면 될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아직 종결이 아니다 라고 좀 이해를 하시고 이 정도 맞추면 준종결쯤 되는구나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조합입니다. 제가 이제 평소에 많이 쓰고 있는 조합이죠. 십일 호, 콜레다, 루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요게 제일 최적이라 봅니다. 현재 쓸 수 있는. 루시가 없으면은 벤을 쓰셔도 되고 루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유지력이 필요한 전투를 해야 될 때는 벤을 들고 가셔도 됩니다. 이 둘 중에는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 개인적으로는 뭐가 좀 우위다 이런 건 없습니다. 상대에 따라 가지고 조합을 바꾸는 거예요. 자, 근데 딜링 포텐셜만 놓고 봤을 때는 루시 쪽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버프가 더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옆에서 때려주잖아. 자, 그래서 결국에는 포텐 쪽은 루시, 유지력 쪽은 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대체 캐릭. 루시랑 벤이 들어가는 이 지원 자리 있죠. 여기에 이제 대체를 할 수 있는 캐릭을 좀 봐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대체 캐릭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결국에 우리가 추가 능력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대체 캐릭을 생각하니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추가 능력을 깔끔하게 포기하잖아. 그냥 아무 지원 캐릭이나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니콜이 들어온다든가 니나가 들어온다든가 뭐 이거는 자유입니다. 소카쿠가 들어와도 뭐 문제는 없고요. 다음에 이제 콜레다가 들어가는 격파 자리, 여기를 대체할 캐릭을 찾아야 되죠. 콜레다가 없으면 상시여가지고 둘 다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좋은 대체제는 파이퍼입니다. 파이퍼는 좀 유명하죠. 격파 대용으로.
십일 호의 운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건 역시 콜레다가 제격이긴 하지만 그 캐릭이 없다면은 이렇게 좀 돌려 쓸 수 있긴 합니다. 진짜 없으니까는 밴을 쓰는 건데 보통 이제 대용으로는 얘가 제일 낫습니다. 여러분들 좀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 루시가 격파를 도와주는 캐릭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답변을 좀 드리면은 루시는 격파를 도와준다는 거지 격파를 잘하는 캐릭이 아닙니다. 이 충격력이 기본적으로 낮게 설정이 되어 있고 멧돼지가 이 충격력을 계승하긴 하는데 그냥 공격 자체가 계승한다는 거지 얘가 또 유독 뭔가 그로기를 더 잘 도와주는 건 아니에요. 그냥 계승해서 들어가는 건데 이 수치 봐봐봐. 이게 그렇게 뛰어나 보이진 않거든요. 게다가 원래 기본적인 캐릭터는 다 나와서 때리는데 기본적으로 싹 다 그로기가 있습니다. 어떤 공격이든지 간에. 얘만 해도 벌써 이제 직선타에 그로기 배율 다 붙어 있잖아. 그래서 그냥 그로기를 조금 본인이 안 나와 있어도 멧돼지들이 도와준다 뿐이지 그로기를 잘하는 캐릭이 아니다. 그래서 얘가 그로기가 되기 때문에 격파 캐릭을 기용 안 한다 그러면은 격파가 상당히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버프 캐릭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캐릭이라 보시면 됩니다. 공격력 버프랑 치명타 피해 버프, 그 다음에 격파를 조금 도와주고 딜링이 좀 나오는 그런 녀석이다. 충격력 안 맞춥니다. 세팅에서도요. 공격력 맞춰야 돼요. 아니면 에너지 좀 맞추던가. 그래서 이제 루시가 그나마 이제 콜레다가 없으면 제일 쓰기 괜찮거든요. 이 격파 대안으로는 역시 이제 루시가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콜레다가 없는 유저들은요, 루시 쪽으로 붙으세요. 여기 이 자리 빼고 들어오게 되면 마침 추가 능력도 활성화할 수 있잖아요. 콜레다 대체제로 제격이긴 합니다. 말 그대로 대체제. 나중에 콜레다가 나오면 갈아타는 게 좋다. 자, 시네마 일 돌 교전 상태 진입 혹은 교체 출전을 했을 때 십일 호의 에너지가 사십 피티 미만이면은 즉시 팔십 피티까지 회복합니다. 아까 전투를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강화 특수 스킬을 쓰는데 요구하는 에너지가 상당히 높거든요. 소모량도 엄청 높고요. 자, 그 문제를 가능하게 해주는 돌파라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오십 초 동안 한 번이기 때문에 두 번 사이클 굴러가는 동안 한 번이어가지고 매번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 딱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딱 부족한 만큼 다 채워져요. 실제 써보면 압니다. 두 번 굴러갈 때 한 번 정도 강화 스킬이 살짝 부족해지는 상황이 생겨요. 자, 이돌 화력 진압을 발동하게 되었을 때 일반 공격, 대시 공격, 회피 반격으로 주는 피해가 삼 퍼센트 증가하고요. 최대 중첩이 십이 스택까지 증가하고 지속시간은 십오 초고 독립적으로 지속시간을 가진다고 되어 있죠. 아마 이거는 독립적으로 가지기 때문에 이 삼 퍼센트가 백 퍼센트 가용은 안 될 겁니다. 그 삼 곱하기 십이를 하면 안 되고 대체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가용될 거거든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 정도 피해량을 주는 돌파다. 삼이랑은 그냥 스킬 레벨이고 전체 스킬 레벨이죠. 그 다음에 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일반 공격 혹은 대시 공격을 시전했을 때 화력 진압이 발동되면은 스킬을 시전하는 동안 경직 레벨이 증가하고요. 받는 피해가 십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게 왜 있겠어? 이 친구는 삼 타랑 사 타, 결론적으로 사 타가 제일 세긴 한데 일단 삼 타랑 사 타가 계수가 엄청 높거든요. 사 타까지 쳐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넘어지면은 끊기잖아요. 그걸 이제 안 끊기게끔 만들어주고 맞으면서 딜링을 하게 될 거니까는 받는 피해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일반 공격을 시전했을 때 화력 진압이 발동되면은 스킬을 시전한, 스킬을 시전하는 동안 무적 효과를 획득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때는 받는 피해 감소와 경직 저항이 증가하고 이때는 무적이 된다. 좋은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식 캐릭이기 때문에 노리고 뽑는 거 아닙니다. 명함 쓰세요, 명함. 자, 육돌. 강화 특수 스킬, 콤보 스킬, 혹은 궁극기 시전 시에 십일 호가 충전을 팔 스택 획득합니다. 최대 팔 스택이고 화력 진압을 발동하게 되었을 때 충전을 일 스택씩 소모를 하고 현재 스킬이 타깃의 불속성 피해 저항을 이십오 퍼센트 무시합니다. 그러니까 화력 진압을 해가지고 묻히는 모든 공격이 그냥 불속성 피해 저항을 이십오 퍼센트 무시한다고 되어 있죠. 엘렌도 이제 돌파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젠레스 존 제로가 대체적으로 육 돌을 했을 때 딜링이 세지는, 엄청나게 강해지는 느낌이 없어요. 점점 강해지긴 하는데 디자인 자체가 원신처럼 막 두 배, 세 배까지 세지고 막 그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젠레스 존 제로는 돌파의 효율이 뒤에 갔을 때는 엄청 뛰어나지 않다. 나중에 주연이 나올 건데 그런 캐릭터 보면은 편의성을 좀 일 돌이랑 이 돌에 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상식 캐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리고 돌파를 보는 게 아닙니다. 그냥 명함을 쓰고 있다가 나중에 길게 썼을 때 픽돌 당하면은 하나씩 뚫린다. 그렇게 해서 쓰는 캐릭이다.